우리가 살다 보면 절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시편 말씀을 보아도 시편은 정말 절망의 순간들이 많은 사람이 이 시를 쓴 것과 같이 그런 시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시를 흔히 탄식시라고 하는데, 이 탄식시를 보면 그 중에서 이 탄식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42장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 시편 42편 말씀이 서두를 보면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이래요. 첫 번째는 너무 힘들어요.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 믿는 나에게 찾아온 고난이 너무나 무겁습니다. 근데 이것은 내 개인적 감정, 내 주관적인 감정이 아니라 이건 누가 보기에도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그렇게 힘든 상황이에요. 그 힘든 상황에 처해 있고, 두 번째, 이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나의 도움 되시지 않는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해도 일은 풀리지도 않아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세 번째로 더해서 사람들은 자기를 향하여 조롱합니다. 야, 니네 하나님 대체 어디 있냐? 네 하나님 어디 있어? 너희 하나님 가짜야. 내가 절망 중에 처해 있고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을 찾는데 그 응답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사람들은 그런 내 모습을 보면서 야, 네 하나님 없어. 내가 가장 신뢰하는 그 하나님이 조롱당하고 계시는 상황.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은 어떨까요? 정말 하늘이 다 무너져 내린 듯한 그런 느낌일 겁니다. 우리가 지금 지난주부터 계속 보고 있는 이 아합 왕의 시대가 바로 그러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한 왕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과 백성들은 다 잡아 죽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 사람 어떻게 될까요? 에이, 빨리 망해야지 하는데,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 나눴죠? 아합 시대가 어떤 시대라고요? 북이스라엘의 최전성기, 제일 잘 나가는 시절이 이 아합 왕의 시절입니다. 이 나라는 망할 것 같지 않아요. 점점 더 강해져 가고 있어요. 우리가 삶에서도 그런 걸 마주하지 않습니까? 악인이 너무나 잘 돼요. 여기 학생들이 앉아있지만 학생들이 학교에서 가장 힘들게 여기는 게 어떤 걸까요? 또 있겠지만 공부보다 더 힘들게 느끼는 건 무엇이냐면 학교 폭력과 왕따 문제입니다. 공부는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특히 이 학교 폭력을 당하는 학생들을 보면 그 신고한 내용들을 보면 어때요? 선생님께 얘기했어요. 근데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이번에도 그 어떤 연예인들 그 미투, 이제 학폭 미투 그런 거 막 나왔을 때 어떤 연예인은 그 아버지가 워낙 힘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학교 폭력하고도 다 무마되고 넘어가고 뭐 그랬었다, 그런 내용도 나왔었습니다. 근데 학교 생활에서 우리가 그런 것을 경험합니다. 근데 걔네가 그렇게 학교 폭력하고 날라리로 살다가 대학교 가가지고 뭐 안 좋은 대학교 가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또 걔가 명문대를 가요. 명문대 가서 또 잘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모습은 또 어떻습니까? 정말 이 세상은 불공평하다. 어떻게 저렇게 악한 사람이 잘 되지? 왜 망하지 않지? 근데 내 마음은 너무나 힘든데 내 마음을 위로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런 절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이 북이스라엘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이 악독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들이 이 정권을 잡고 핍박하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없으셔요. 그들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정말 그야말로 이 절망을 이겨낼 수가 없었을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존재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제 그런 행동들을 그들이 합니다. 이제는 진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절망의 최고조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암흑과 같은 시기에 하나님은 그 힘을 잃어버리신 것 같은 그 시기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힘을 가지고 계시고 그 빛을 비추고 계심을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엘리야, 여러분 이 엘리야 많이 들어보셨죠? 구약에선 이 엘리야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정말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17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셨는데 거기서 변화되신 모습이 나와요. 이것을 우리가 흔히 변화산 사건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님을 만나러 나타난 두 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죠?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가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두 명의 인물이에요. 모세는 어떤 사람이죠? 율법. 엘리야는 선지자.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이 두 사람입니다. 그만큼 이 엘리야는 정말 구약에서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엘리야. 엘리야. 여러분, 지금까지 엘리야는 계속 얘기하시지만 이름의 뜻 잘 모르시겠죠? 야가 뭘까요? 야. 여호와. 여호와를 줄여서 표현한 게 야예요. 야. 그래서 엘리야는 무엇이냐면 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엘리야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이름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을 때 우리가 정말 교만한 이름의 끝판왕을 하나 봤어요. 무엇이었죠? 아합도 아니었고 이세벨도 아니었고 이 이세벨의 아빠인 누구? 엣바알이라는 사람입니다. 엣바알. 이 엣바알의 뜻이 뭐였죠? 바알이 존재한다. 바알이 존재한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엣바알의 이름과 완전히 반대되는 이름이 누구예요? 이 엘리야예요. 이 엘리야가 살고 있는 아합 시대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으신 것 같고 오직 바알만 존재하는 것 같은데, 바알과 아세라만 존재한 것 같은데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 이름에서부터 보여주는 사람이 이 엘리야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보이지 아니하시고 우상인 바알만이 눈에 보이는 우상으로 존재하니까, 내 눈에도 보이고 다 바알 얘기만 하니까 진짜 이 바알이 다스린 것 같은 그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사건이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암흑 시대에도 엘리야라는 사람을 부르셔서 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심을 만방에 알리십니다. 사람들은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알리십니다.
오늘 두 가지를 통해서 그것을 알리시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가뭄이라는 사건을 통하여 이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알리십니다. 이 가뭄 사건은 무엇이냐면 바알이라는 신이 참된 신이다라고 말하는 그 가증한 자들에게 참된 신은 바알이 아니라 나야! 이것을 알려주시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신명기에서 강조하는 게 뭐라 그랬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세상에서 신이다 라고 불릴 만한 존재는 누구밖에 안 계시다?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는 거예요. 히브리에서도 엘이라는 단어는요, 신이라는 뜻입니다. 이 엘이라고 불리실 분은 누구밖에 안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영어에서는요, 신이 뭐죠? 갓이에요, 갓. 그래서 하나님 할 때는 어떻게 대문자 G를 쓰고요. 다른 신들은 어떻게 해요? 가짜 신들은 소문자 G를 써요. 신이란 단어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신이란 단어는 원래 누구만 가리키는 거다? 하나님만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하죠. 그렇죠? 하나이신 분. 이게 우리나라 어원 같은 경우는요, 이것도 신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이에요. 원래 하날님, 하늘님, 하날님. 이거를 이제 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부르기로 했죠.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불릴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데, 여호와 한 분뿐이신데, 그런데 자기가 천둥의 신이다라고 주장하는 이 바알이 가장 강하고 그가 이 모든 환경을 다스린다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진짜 이 바알이 그 실력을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이 실력 발휘를 지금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십니다. 바알은 천둥의 신이에요. 지중해서부터 불어오는 그 바람이 이 땅인 이세벨에게 그 비가 내려야 되는 신이에요. 왜? 이세벨의 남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알은 비의 신입니다. 이 비의 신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정확한 때에 비를 내려줘야 되겠죠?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적당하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제 엘리야가 말하기 전까지는 너희에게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얼마 동안 비가 내리지 않나요? 3년 6개월 동안 비가 그쳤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름진 땅이라 할지라도 비가 1년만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땅은 다 갈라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부르셔도 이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제사 지내고 기도했겠습니까? 근데 비가 내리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바알이 가짜 신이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알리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신명기 11장 6에서 7절을 통하여 경고하셨습니다. 어떻게 경고하셨죠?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그랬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면 어떻게 하시겠다? 내가 이 하늘의 비를 그치게 하겠다. 경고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비를 내리게 하시는 분, 이 모든 기후를 다스리시는 분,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다스리시는 것, 이걸 뭐라 그랬죠? 섭리라 그랬습니다. 섭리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네, 얼마나 잘 기억하시는지 보겠습니다. 섭리의 두 가지 뭐였죠? 섭리의 두 가지. 보존과 통치. 섭리는 보통이에요. 보존과 통치. 보존이 뭐라 그랬어요? 유지시키는 것. 그걸 그대로 유지하는 것. 통치는 다스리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 기후, 지구가 돌아가는 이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 가뭄을 통하여 확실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알리실까요? 엘리야를 먹이시는 것을 통하여 알리십니다. 이건 참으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제 장면인데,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 기독교인들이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일까요? 기독교인들이 가장 힘들었을 때, 그것은 바로 로마 시대였습니다. 아니, 로마 시대 때 국교로 인정받았잖아요. 근데 왜 로마 시대죠? 로마 시대 때 국교를 인정받은 건 콘스탄틴 대제가 313년에 밀라노 칙령인 걸 통하여서 기독교를 공인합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는 기독교는 탄압을 받았는데, 이 탄압 중에서 가장 극심했던 사건 10개를 10대 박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10대 박해를 보면요, 정말 끔찍합니다.
사자밥을 내던지는 건 일상이었고요. 십자가 못 박혀 죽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들었던 것 중에서 가장 끔찍했던 사건은 무엇이냐면요, 인간 횃불이었어요. 인간 횃불. 인간 횃불이 뭐냐면 사람을 장대에 매달아 두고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땅을 밝혀요. 어둠을 밝혀요. 이게 인간 횃불입니다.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살았어요. 그 박해를 견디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약 300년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땠을까요? 그런 박해를 당할 때 어땠을까요? 이것만 포기하면 돼요. 나 예수 안 믿는다 이 말 한마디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것을 이들의 그 정말 힘들었던 삶을 잘 보여주는 게 요한계시록 2장에서 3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서 3장을 보면 소아시아의 7교회가 나와요. 이 7교회가 나오는데 그들에게 있는 가장 공통적인 문제는 무엇이냐면 상거래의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가 먹고 살려면 어떻게 되죠? 일해야 됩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어요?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거래를 해야 되죠. 거래를 해야 돼요. 근데 기독교인이 살아가던 요한계시록의 그 상황을 보면 그들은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 계약서를 먼저 써야 되는데, 이 계약서는 어떻게 쓸까요? 무역의 신의 신전에 찾아가서 무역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그 다음에 계약서를 씁니다. 기독교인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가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먹고 마시는 문제가 지금 당장 크게 닥쳐온 거예요. 지금 당장 먹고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가 이것을 아합에게 선포했어요. 근데 이 북이스라엘에는 어떤 사람들만 남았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밖에 남지 않았어요. 엘리야는 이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도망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야, 너 빨리 시내가에 가서 숨어. 그 시냇물 마시면서 내가 날라다 주는 음식을 먹고 살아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엘리야를 먹이시는데 어떻게 먹이십니까? 까마귀가 음식을 가져옵니다. 빵과 고기를 가져와서 그가 그것을 먹고 삽니다.
아니, 어떻게 까마귀가 그럴 수 있을까 하는데, 여러분, 까마귀가 이렇게 하는 건 저는 직접 들었습니다. 어디서 봤냐면요, 일본 단기 선교 갔을 때 그 홈리스 전도를 했었어요. 홈리스 전도를 하는데 이제 같이 하셨던 그 한국 한인교회 성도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 사람 중에 한 명이 있는데 그 사람은 까마귀가 어릴 때부터 훈련시켜가지고 이 까마귀가 음식을 물어다 준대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먹는데요, 이 사람은. 여러분, 이 엘리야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까마귀 한 마리를 보내셔서, 한 마리가 아닐 수도 있겠죠. 예, 까마귀를 보내셨다 하니까 한 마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까마귀를 보내셔서 이 엘리야를 먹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내어버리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내가 부르고 내가 세운 이 선지자를 끝까지 보호하십니다. 오늘 4절 말씀이죠. 너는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 결과에 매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길가의 들풀도 입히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손길은 이제 굶어 죽을 날을 기다려야 되는 이 엘리야를 기억하시고 정말로 그를 먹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절망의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깊은 절망 속에 우리가 들어가기도 하고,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시편 42편과 같이 그 절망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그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때도 자기 자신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임을 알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왜 저 악인들이 저렇게 경성합니까? 잘 되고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이 악한 나라가 점점 더 강해집니까? 하박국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인생이 얼마냐? 너는 다 모른다.
그들의 종말을 네가 아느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눈 앞에 당장밖에 보지 못해요. 하나님은 이 긴 시간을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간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시간 전체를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가운데에서 악인과 의인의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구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그분은 이러한 절망 상황에서 결코 우리를 혼자 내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였어요. 그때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시인데 이제 발자국이라는 시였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의 인생길이라는 그 해변을 보았습니다. 그 인생길 해변을 보는데 자기 발자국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또 하나의 발자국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 옆에 발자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늘 너와 함께 걸었다. 그러다가 그 해변길에 가시밭이 나왔습니다. 그 가시밭은 이 사람이 인생 가운데에서 정말 힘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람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때는 저 혼자였습니까? 왜 제 발자국밖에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이때는 이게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내가 너를 안고 걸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제 그런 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혼자라고 느끼고 있고 아무도 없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갖다 줄까요? 제가 해외에 있었을 때에 거의 90%의 한국인들은 교회 나갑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거기서 관계를 맺으려고 그래요. 교회 나가면 다 만날 수 있으니까. 교회 나가는 게 꼭 하나님만 만나러 오는 게 아니라 사람 만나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러한 도구로 쓰임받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교회 나가는 것 그 자체만으로 욕을 먹고 교회 나가는 그 자체만으로 핍박을 받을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언제 찾아올지는 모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상황이라도 우리가 이 신앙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포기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시절 교부였던 폴리갑의 말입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이 나를 배반하신 적이 없는데 내가 어찌 하나님을 배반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배반치 아니하십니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떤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그분 한 분만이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분만이 역사하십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